안녕하세요. 트랜스젠더 인권단체 조각보의 이천이십이 년 트랜스젠더 추모의 날 행사 나의 장례식에는 미러볼을 밝혀줘에 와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이음.
함께 사회를 맡게 된 필규입니다.
네, 조각보는 트랜스젠더 추모의 날을 단지 슬픈 날로만 남겨두지 않고 떠난 이들에 대한 애도와 함께 남아있는 우리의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날로 만들고자 매해 노력해왔습니다. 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각자의 마지막을 상상하며 충분히 애도하고 동시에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프닝을 열어주실 드랙 아티스트 허리케인 김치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 다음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반드시 무너져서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엊그처럼 잡겠다고 저 높이 두 손을 뻗어봐도 다시 캄캄한 이곳에 light up the sky. 네 두 눈을 보며 I kiss you bye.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젠 너에게 하나 둘 셋. How you like that?
네, 안녕하세요. 아, 박이디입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행사는 처음이에요. 갑자기 젠더가 나와가지고, 어? 자, 뒤에 장례식 있는데 막 밀어버리고 막, 어, 막 배를 울리고 막, 어, 네. 죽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를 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아, 이런 장례식을 좀 부탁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오늘 이렇게 제가 좀 글을 써봤습니다. 편지 형태고요. 네. 사랑하는 벗들에게 내 마지막 장례식의 드레스 코드는 각자 일하는 곳에서 자주 입는 걸로 부탁해. 하지만 꼭 무지개 굿즈를 한 개 정도는 차고 와줘. 그래도 비영리 활동 젠더 짬이 얼만데 그 정도는 준비해야지. 조의금은 안 넣어도 된다. 식 관련 비용은 미리 준비했으니 그대들은 당장 먹고 살기도 바쁠 텐데 특히 젠더 친구들은 조의금으로 피검사하길 바란다. 네. 네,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건데 제가 쓰던 아이폰과 아이패드는 다 넣어 묻어주세요. 저는.
죽음을 미리 생각한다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삶과 죽음은 다르지 않습니다. 일상에 죽음이 끼어드는 게 아니라 일상 속에 죽음이 당연한 듯 머무는 삶. 친구의 장례식이 열리면 모두 함께 추모하고 한낮에 산책을 하며 봉안당을 둘러보는 삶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진정 애도함과 동시에 그것을 수용하고 상실과 변화를 이해할 때 비로소 우리의 삶과 죽음이 완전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추모의 날을 통해 먼저 떠난 이들을 추모하고 스스로의 장래에 대해 미리 그려보는 행사를 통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찬란한 것인지를 다시금 느낄 수 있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오늘 행사를 주최해 주시고 또 저희를 초대해 주신 JOGAKBO 여러분들께 정말 큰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무대를 지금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께도 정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큐아이엑스 멤버들의 무대가 여러분들에게 미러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해 나갈게요.
나 그리고 널 초대할게. Lights up 머리 위로 더는 숨지 않을게. Lights up, lights up 나를 알아본 순간 We got the power to make it, make it. Lights up 머리 위로 더는 숨지 않을게. Light it up, up, up. Light it up, up, up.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내가 공부를 해서 내가 적어와서 보면서 해야 되나 생각을 하다가 그게 다가 아니라는 말에, 아, 우리들의 얘기, 우리들의 권리, 우리들의 자신감, 이런 것도 같은 얘기가 필요하다고 해서 아, 그럼 괜찮겠다 싶어서 딱 왔는데 나의 장례식에 미러볼을 밝혀줘. 그거 보고 너무너무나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아, 진취적인 생각이긴 하고, 아, 그럼 내가 장례식에 대한 얘기를 어렵게 해석하고 풀이해서 얘기할 필요 없겠구나 하는 생각에 당당하게 섰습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원했던 장례는 이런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뻔하고 뻔하고 평범한, 그리고 평온한 장례식이요. 전 장례식 내내 누군가 나의 위치성에 대해 태클을 걸까봐 불안했고 그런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나의 위치에서 그의 죽음을 온전히 함께 슬퍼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평범한 어떤 퀴어들이 와도 불편하지 않고 편안하게 망자의 명복을 빌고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장례식을 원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ʻAuhea wale ana ʻoe kuʻu lei o ka pō. Pō anu hoʻokahi nō wau, sweetheart mine, e pili mai. Inā ʻoe a ʻo wau i ke ʻike ahi o makana he makana nāu wau no ka ʻoe a wau, sweetheart mine, e pili mai.
이 자리가 우리 자신이 죽음 이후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또 먼저 떠난 이들을 잠시 고통을 내려놓고 기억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면 저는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우리가 우리를 죽기 전에 또 죽음 이후까지도 사랑할 사람이 있다는 걸 잊지 않고 또 일 년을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ʻAuhea wale ana ʻoe kuʻu lei o ka pō. Pō anu hoʻokahi nō wau.